내 차 내가 판다. 브라더카. 형님들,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코란도스포츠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형님들. 자, 이 차량에 대해서는 제가 빠르게 스펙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16년 4월식이고요. CX7 4륜 클럽 모델입니다. 클럽도 춤추는 띵띵띵띵띵띠띠띠띠 이런 클럽 모델이 아니라 클럽이라는 모델입니다, 형님들. 자, 키로수는 76,329km 정도 탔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추가 옵션은 뭐가 들어갔냐면 20만원가량 저기 위에 보시면 roof rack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convenience 패키지 80만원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형님들. 자, 코란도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차박, 가족용, 공사장에서 쓰시는 분들 여러 활용도가 다 방면인 차량입니다. 근데 이 차량에 정말 괜찮은 거는 화물로 들어가기 때문에 1년에 세금이 28,500원, 28,500원 정도 들어간다는 말씀입니다, 형님들. 그러면은 세금 자체가 원래 보통 요 정도 배기량이면 1년에 40만원 정도 나와요. 하지만 28,500원이라는 거 세금이, 누구나 나라에 세금 내기 싫어하는 건 당연한 건데 28,500원이라는 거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트렁크랑 내부 분리가 돼 있기 때문에 트렁크 자체가 내부 오염이 될 확률이 없어요. 그래서 이 차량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차박하시는 분들보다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뭐 미끼나 요런 게 냄새가 많이 나요. 막 고등어 미끼 쓰시는 분, 바다 낚시 다니시는 분들, 뭐 새우 미끼 쓰시는 분들 냄새가 엄청 많이 나거든요. 근데 요거는 내부 오염도 들지 않지만 냄새까지 나지가 않아서 낚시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최적화인 차량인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정말로 제가 봤을 때는 실용도가 괜찮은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차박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평탄화가 그렇게 잘 돼 있는 차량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평탄화 작업을 하러 캠핑 이런 데 하시는 데 가서 뒤에를 평탄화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이 차량 자체는 견인고리가 장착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카라반 자체를 뒤에 달고 운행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들. 그래서 일단 외관부터 저랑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보시면 이 차량 자체는 그전 차주분께서 별로 타시질 않았어요. 그래서 본넷 보시면 정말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하고 라이트 부분도 보시면 백화 현상 없이 정말 깨끗하다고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범퍼 쪽도 보시면 흠 잡을 데가 없어요. 제가 뭐 조그만한 기스라도 있어도 좀 잡아가지고 형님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요. 근데 없어요. 아, 여기 보시면 요 단차가 약간 있을 수 있어요, 형님들. 자, 여기서 이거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형님들. 이거 완전 무사고차예요. 교환 하나 없습니다. 근데 단차가 왜 벌어지냐? 자, 중고차 특성상 판금이랑 도색 정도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 거는 체크가 안 된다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뭐 큰 사고는 아니었으니까 당연히 판금이랑 뭐 도색만 들어갔겠죠, 형님들. 큰 사고였으면 뭐 갈았겠죠. 그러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휀다 부분 보시면 휀다 쪽도 깨끗해요. 진짜 손 하나 본 거 저희가 가져와서 판금 도색 들어간 부분 하나도 없습니다, 형님들. 그냥 광택만 먹여놓은 상태고요. 바퀴 타이어 휠 보시면 저는 검정색 휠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하얀색 차량에는 정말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보시면 0으로 맞췄고요, 형님들. 타이어 보시면 7.6이 남았습니다. 7.6이면 신품 8 기준은 거의 90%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들. 자, 그리고 운전석 문짝 보시면 정말 깨끗합니다. 와, 너무 깨끗하네. 와우. 그리고 이게 좀 다른 점이 이분이 썬팅을 되게 진하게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운전석 안이 살짝 안 보여요. 이게 보시면 썬팅이 되게 진해요. 이것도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뒷문짝 보시면 정말 깨끗하죠. 뭐 볼 것도 없습니다. 아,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20만원짜리 옵션, 추가 옵션 들어간 거 roof rack 말씀드렸잖아요. 이 roof rack 자체는 roof rack이 뭐냐면 여기에다가 루프 캐리어를 올릴 수 있는 시스템이 가능해요. roof rack이 있으면. 그래서 roof rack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나중에 이제 차이가 날 거예요. 아마 여기다가 루프 캐리어를 올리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텐트를 올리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그럼 텐트를 올리신다고 하시면 roof rack이 기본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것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휀다 쪽 보셔도 휀다 쪽도 정말 깨끗합니다. 와, 이 차량은 뭐 바퀴 휠 기스도 없고 완전 깨끗하네. 와, 화물로 쓰이지가 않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휠 보시면 휠 기스 하나 없습니다. 아, 너무 깨끗하죠. 와, 그리고 0으로 맞췄고요, 형님들. 0으로 맞췄습니다. 타이어 6.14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75%에서 한 80% 정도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들. 자, 그리고 아까 뒤에 트렁크 보시면 뒤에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한데 여기 아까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견인고리까지 싹 장착이 돼 있어가지고 정말 여기다가 이제 뭐 카라반이나 뭐 이런 거를 이제 끌고 다니시는 분들 간지나죠? 카라반 끌고 다니면. 그리고 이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그냥 이거는 바로 보여드려가지고 보여드리면 정말 깨끗합니다. 와, 진짜 깨끗해가지고 뭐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뭐 평탄화 작업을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차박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누워보고 싶은데 약간 이제 광을 내가지고 기름이 있어가지고 이 바지에 묻을 수도 있어요, 형님들. 그런 거는 이해하시죠? 바지에 이거 밝은색 입어가지고 묻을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이해해 주시고, 코란도스포츠 타면 꼭 겪는 일이 있어요. 뭐냐면 다음날 딱 출근하려고 나왔는데 여기에 꼭 쓰레기를 버려놓는 새끼들이 있어요. 보면. 아, 진짜 코란도스포츠 이런 거 타시는 분들, 포토 타시는 분들 제발 여기 적재함에 트렁크에다가 제발 쓰레기 버리지 맙시다, 여러분. 아, 자, 그리고 <laughs> 여기 뒤에 조수석 휀다 쪽 보시면 휀다 쪽도 되게 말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뒤에 휠 자체도 기스 하나 없습니다. 와, 오랜만에 올기스. 조수석 마지막 저기 기스만 없으면 올기스인데. 그리고 뒷문짝 깔끔하죠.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조수석 앞문짝 휀다까지. 그리고 조수석 바퀴 휠, 와 진짜 깨끗하다. 와 감탄해요 형님들. 저 진짜 와 이거 솔직히 화물로 들어가는 차량 끌고 다니면서 휠 기스 안 내기 어렵거든요. 저희가 휠 복원한 거 이런 거조차도 없습니다 형님들. 자, 지금까지 저랑 살펴보셨는데 정말 이 차량 정말 외관 자체부터가 삐까 번쩍한 차량입니다 형님들. 자, 이제 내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내부 보시면 시트 자체는 그냥 A급 드릴게요. 와, 그냥 A급 드리고 정말 탄 흔적이 거의 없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로수 보시면 키로수 자체는 76,330km 정도 탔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늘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컨비니언스 패키지 80만원짜리가 들어가야지 통풍 시트가 들어가요 형님들. 그래서 이거는 이 차량은 통풍 시트까지 갖춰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반대쪽으로 돌리면 열선, 그 다음 왼쪽으로 돌리면 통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형님들. 그리고 이 차량이 4륜 차량이기 때문에 2륜, 뭐 항시 4륜, 4륜으로 바꾸는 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버튼 당연히 스마트 키겠죠. 키 돌리는 키 아닙니다. 스마트 버튼 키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이 돼 있는 모델입니다. 자, 이제 2열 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시트 보시면 2열 시트 그냥 쎄뺑이에요. 그냥 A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짜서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형님들. 그리고 아까 트렁크랑 이 적재함이랑 내부에 트렁크랑 분열이 돼 있기 때문에 내부의 오염이나 뭐 냄새 요런 거에 민감하신 분들은 코란도 스포츠가 딱딱딱딱 딱이야, 완전 딱이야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들. 자, 이제 이 차에 대해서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자, 코란도스포츠 2016년 4월식 CX7 4륜 클럽 모델입니다. 완전 무사고차, 완전 그냥 완전 무사고차에 정말 외관에 기스 하나 없이 블랙 휠을 가진 차량, 견인고리 장착 돼 있습니다. 돼 있고요. 이 차량 컨비니언스 패키지 80만원, roof rack 20만원 상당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키로수는 76,329km 탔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완전 완전 정말 개꿀띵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물로 들어가기 때문에 1년의 세금은 28,500원입니다.
형님들 어떠셨나요? 이 차량 완전 그냥 가질 거 다 가진 차량입니다. 세금이면 세금, 차박이면 차박, 낚시면 낚시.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올란도는 차박용, 이 코란도는 낚시 많이 다니신 분한테 정말 유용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형님들. 자, 이 차량의 가격이 많이 궁금하실 건데 이 차량의 가격은 1,490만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저희 차량만 유튜브 저희 브라더카 채널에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님들이 안심하시고 저희 문의사항이나 인스타 DM 밑에 댓글이나 오픈 채팅 주시면 저희가 정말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마음속에 쏙 드는 그날까지 형님들을 위해서 발벗고 뛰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뛰겠습니다, 형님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